장자를 통해 보는 장자의 명언. 장주몽접. 장자가 나비가 된 꿈을 꾸었다. 내가 장자인지 나비인지 알 수 없다. 상여이말 불여상망허강호. 서로 입김으로 적셔 주기보다 강호해서 서로를 잇는 것이 낫다. 천지유대미 불언. 하늘과 땅은 큰 아름다움을 지녔으나 말하지 않는다. 지인무기 신인무공 성인무명. 지극한 이는 자아가 없고 신인은 공을 내세우지 않으며 성인은 이름이 없다. 지기불간의 하이 안지악명. 어찌할 수 없음을 알고 그것을 운명처럼 받아들인다. 오생야유의 이지야무에. 내 삶에는 끝이 있으나 지식에는 끝이 없다. 대지안한 소지간간. 큰 지혜는 고요하고 작은 지식은 번잡하다. 이무후임유간 회호기여유인 필유여지의. 도를 알면 칼날이 고기 틈을 자유롭게 지나가듯 한다. 인계지유용지용 이막지무용지용야. 사람들은 쓸모 있는 것의 쓰임은 알지만 쓸모없는 것의 쓰임은 모른다. 천지여하 병생 만물여하 위일. 하늘과 땅은 나와 함께 생겨났고 만물은 나와 하나이다.